내가 가난한 것도 주님이 원하는 게 아니야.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뭐랍니까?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가난케 되심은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함이다. 예수님은 집도 없이 막 돌아다니시고 그런 생활을 했는데 왜? 인간의 가난의 저주를 당신이 지고 가셨대. 그러니까 우리는 기독교 안에서, 주님 안에서 부유한 축복을 받아야 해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렇죠. 막 낡은 옷에 성경책은 낡은 걸 들고 기도만 탁 하고 막, 막 산에서 막 저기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무진장 아주 그냥 훌륭한 영성이 깊은 사람 같죠. 아니요. 그 주님의 원 복음이 그게 아니야. 그러니까 뭐죠? 기독교가 들어간 나라가 다 세상을 장악한 거예요. 지금 미국이 된 나라가 지금 한 삼사백 년밖에 안 돼요. 영국에서 기독교를, 천주교식 기독교가 성행되니까 거기서 핍박을 피해서 미국으로 간 거예요. 가서 그들이 했기 때문에 세상을 제패할 수 있는 힘을 그들에게 줬던 거예요. 미국 가보셔봐요. 차를 타고 달리다 보면 양짝에 옥수수밭이나 콩밭이나 보면 한참 달리는데 평지가 쫙 있어. 그들은 진짜 농사만 져도 부자로 될 수 있는. 우리는 쬐끄만 땅 갖다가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다니 막, 막 달랭이 논 만들고, 그들은 거기다는 풀도 안 심어. <laughs> 그 정도로 다니 하나님한테 복을 받은 사람들은 이 풍요로운 게 막 나타나기 시작하죠. 세상이 알 수 없는 신비의 능력. 병이 생기면 이게 바이러스가 어떻게 침투가 됐는가, 예방은 어떻게 하는가 분석적으로 하는 게 현대의학이잖아요. 근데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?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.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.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지금 보입니까? 지금 하나님이 안 보고 예수님이 안 보이고 성령님이 안 보이는데 어떤 걸 통해서 본다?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고 병이 고쳐지는 걸 보고 아, 지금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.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. 여러분이 이 안에 못 들어가면 여러분의 신앙은 항상 제자리를 하고 종교 생활하다가 어느 날 탈진이 되어서 떠나게 돼요. 반드시 그래요. 탈진이 돼서 떠나게 돼. 여러분을 지금 마귀가 어느 정도로 지금 삼키려고 하냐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믿는 자를, 제가 하나님이 한번 보여주는데 어떤 사람이 음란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가정이 파탄 나는 사람이 그 남자분을 보여주는데 큰 사자가 강아지 조그만 걸 딱 물어갖고 끌고 가더라고. 그러니까 걔는 그 거기서 벗어나들 못하는 거야, 마귀한테.